안녕하세요. 건축학부 아이들팀입니다. 저희는 이번 주제를 국민을 위한 웰니스 관광 휴양으로 잡았습니다. 그 주제에 맞는 평택호 주변 웰니스 관광 휴양시설 계획안을 선보이려고 합니다. 목차입니다. 첫 번째 작품 선정 배경 및 목표, 두 번째 작품 설명, 세 번째 활용 방안 및 기대효과, 네 번째 후기입니다. 작품 선정 배경 및 목표입니다. 여행의 목적은 다양합니다. 사람마다 그 목적이 조금씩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 지역의 문화를 경험하고 배우며 새로운 장소와 사람을 만나는 즐거움을 찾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행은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경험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저희 주제인 웰니스 관광의 목적은 건강과 행복을 증진시키는 데에 있습니다. 이는 육체적, 정신적, 정서적으로 모두 포괄적인 개념으로 휴식과 재생에 중점을 둔 여행 형태라고 합니다. 이러한 여행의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편의시설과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는 공간, 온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대상지로 선정한 곳은 경기도 평택시입니다. 경기도 평택시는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항만을 보유하고 있으며 1977년에 관광지로 지정이 되었고 2009년 확대 지정된 곳이라고 합니다. 이후 부족한 사업성으로 인해 개발을 진행하지 못했다가 경기 평택도시공사는 44년간 끌었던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중심으로 저희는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 사업을 활성화시키는 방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작품 설명입니다. 위 사진들은 모델링 사진으로 건물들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물들의 형태에서 크게 네 동으로 나누어진 이유는 여러 가지 view를 다양한 방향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건물의 오른편에 위치한 캠핑장에서는 뒤에 산과 자연을 즐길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다음은 모형사진입니다. 기존에 진행되고 있는 관광개발을 토대로 평택호 부근에서 관광 휴양을 즐길 수 있도록 대지 안에서 관광과 휴양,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도입하였습니다. 도입한 프로그램으로는 숙박시설, 캠핑장, 여러가지 광장들과 운동을 즐길 수 있는 트램펄린장, 피트니스존, 요가존 등을 계획하여 운동을 즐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활용 방안 및 기대 효과입니다. 활용 방안으로는 평택호 부근이 지금보다 더 활성화가 되고 나아가 지역의 발전을 위하여 그 지역의 먹거리나 볼거리를 즐기는 생활관광 프로그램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기대 효과입니다. 이 과제를 통하여 평택호 부근이 지금보다 더 활성화될 수 있기를 기대하며 부진했던 평택호 관광사업이 제대로 추진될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다음으로 후기입니다. 팀원들과 함께 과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협동심을 키울 수 있었고 함께 작업을 하면서 문제점이 생기게 되면 같이 의견을 나누고 해결하는 과정에서 많은 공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의견을 듣고 말하며 생각하지 못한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서 뿌듯하였다고 합니다.